안녕하십니까. 민감한 성 이야기를 가감없이 떠드는 청년들의 솔직 토크 성격차이 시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 반가워요. 네. 일단 저희는 이제 서로를 잘 알겠지만 시청자분들은 저희를 처음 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한 번씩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먼저 좀 예시로 자기소개를 해볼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청년 논객 최준호라고 하고요. 평범한 직장인으로 살고 있습니다. 이번에 젠더 문제는 사실 깊이 생각을 많이 해보진 않았지만 주로 뉴스를 통해서 많이 접했고요. 그래도 다양한 목소리가 나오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좀 여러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고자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어, 삼십 대 중반의 평범한 회사원인 이상원이라고 합니다. 저도 이번 자리를 통해서 어떤 특정한 입장의 목소리를 강하게 내기보다는 서로의 그 차이를 좀 이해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잘 부탁드립니다.
저는 민주당을 지지하는 삼십 대 초반 여성이고요. 어, 소설희라고 하고 liberal 페미니스트로서 이곳에서 일 번을 뽑으신 <laughs> 남성분들과 함께 젠더 이야기에 대해서 편안하게 대화를 나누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다 일 번 뽑았죠?
아, 그럼요. 안녕하세요. 어, 저는 지금 취업 준비생으로 있는 이십칠 세 이현욱이라고 합니다. 어, 저도 마찬가지로 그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젠더 이슈에 관해서 하려고 여기 나왔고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좀 관심이 좀 많은 편이어서 좀 페미니스트에 대한 얘기, 그리고 그걸 반대하는 사람들의 얘기 이런 것도 듣고 싶고 여러분들과 또 나누고 싶어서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모두들 너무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 오늘 주제는 우는 남자, 담배 피우는 여자입니다. 남자가 울면 뭐 가시나 마냥 왜 질질 짜냐고 뭐라 그러고, 여자가 담배 피우면 왜 조신하지 못하게 담배를 피우냐 뭐라 그러고, 아직까지 네, 우리나라 사회에서 그런 경향이 적잖이 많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다 같이 허심탄회하게 자유롭게 이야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먼저 저희 남자와 여자 모두에게 강요받는 성 역할이 뭐가 있을지 돌아가면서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요. 현웅님 먼저 한번 얘기해 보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이렇게 만나기 전에도 만난 적이 있잖아요.
네.
그때도 얘기를 드렸던 것처럼 남자, 여자 둘 다한테 강요받고 있는 그 성 역할이라는 게 아직 한국 사회에 많이 존재한다고 생각을 해요. 대표적인 예로 이제 저는 남자니까 남자 입장을 먼저 대변을 하자면, 일단 무거운 거는 남자가 들어야 되고 그런 걸 못하면 남자 구실을 못한다, 남자가 왜 저러냐 라는 듯한 이야기들을 많이 듣고 자랐고, 반대로 여자한테도 여자가 조신하게 굴어야 된다라거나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쓰이는 용어들이 굉장히 차별적인 단어가 많이 섞여 있는 소통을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런 것들이 가장 지금 중요한 게 아닌가, 지금 저희 사회 속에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선희님은 또 여자로서 뭔가 그 강요받던 성 역할 같은 게 좀 있을까요?
어, 아무래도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여자는 꽃이다, 분위기 메이커다, 뭐 예쁜 사람은 고시 삼관왕이다 이런 얘기 있잖아요. 여성을 어떤 주체적인 사람으로 보는 관점이 아니라 분위기 메이커, 꽃 뭐 이렇게 치부하는 듯한 시선 이런 것들이 저는 가장 불편했다고 생각을 해요.
성원님은 혹시 남자로서 또 느꼈던 성 역할이 뭐가 있을까요?
저는 사실 불편했던 점은 딱히 없었는데 그것도 이제 사회적 문제가 좀 되면서 생각을 다시 해보게 되면서 어찌 보면 불편할 수도 있었겠구나라고 생각이 들긴 했었어요. 근데 뭐 예를 들면 고등학교 시절 진로를 결정할 때, 그러니까 이과 아니면 문과, 이것도 남자는 뭐 수학을 잘해야지 하면서 이제 이과의 진학률이 훨씬 좀 비중이 높고 그런 부분부터 해가지고 심지어 이제 급훈조차도 뭐 남교실에는 몇 분 더 공부하면은 미래에 예, 와이프가 바뀐다.
네, 있었죠.
예.
예.
여구, 여교실도 뭐 삼십 분 더 공부하면 남편의 직업이 바뀐다.
예, 남편이 바뀐다.
뭐 그런
예.
어...
이게 실제로 제가 이제 오기 전에 잠깐 뭐 찾아봤는데 실제로 당시에는 알게 모르게 그냥 그래 뭐 공부를 열심히 해서 나중에 내가 잘 되면 그런 것뿐만 아니라 다른 이익도 같이 생기니까 그냥 그, 그것의 일부분일 정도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스며들어서 어떤 성역할을 강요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는 남고 나왔거든요. 개인적으로 남고 나왔는데, 네, 저희 교실 급훈 중에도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십 분만 더 공부하면 와이프 얼굴이 바뀐다. <laughs> 솔직히 네, 말씀을 드리면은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예, 저도 이제 남자니까 이쁜 와이프 만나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열심히 공부하면 대학 가서 이쁜 여자친구 사귈 수 있겠지. 네, 그 생각하고 열심히 공부를 했었는데 혹시 다른 분들도 비슷하게 생각하셨나요?
물론 저희도 그런 거 있었거든요. 십 분 더 공부를 하면 남자, 그 남편의 직업이 바뀐다 이런 타이틀이 있었는데 뭐 남편의 얼굴이 바뀐다는 얘기를 하진 않고 직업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남자들은 와이프의 외모가 바뀐다.
어, 네.
<laughs>
그쵸.
그렇죠.
<laughs> 네.
그걸 말하고 싶었던
사회적으로 여자는 뭐 예쁘면 직업 좋은 남편 만날 수 있다 하면서 뭐 다이어트 해야 된다, 외모를 가꿔야 된다 이런 강박이 더 심했기 때문에 공부를 잘하는 건 쓸모가 없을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도 들었었기 때문에.
그 이 말 자체가 뭔가 남성과 여성이 사회 속에서 가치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는 주제인 것 같아요. 이렇게 그 예쁜 게 최고다, 여자는 예뻐야 된다라는 이런 이야기들 때문에 아 그렇구나 하고 어린 마음에 그냥 그것들이 쌓여가지고 가치가 되고 그게 인생의 목표가 되고 막 그런 경우들이 생기니까 그런 말들이 좀 차별적인 말이고 좋지 않다고 생각해요. 저도 물론 그런 얘기를 많이 듣기도 했었고.
특히 옛날에는 좀 그런 게 더 심했잖아요. 저희가 어릴 때. 사실 그렇게 옛날은 아니지만 저희가 나이가 많은 편이 아니라 지금 여기서 가장 나이가 많은 게 상원님이죠.
아니, 갑자기요?
예, 그렇죠. 예.
네, 가장 이제 오래되신 분인데.
아, 예.
네, 저희 <laughs>
어, 주제와 상관없이 얘기 시작하는.
옛날에는 좀 더 심했던 것 같아요. 이천 년대까지만 해도 여자분이 운전하시면 어디서 여자가 운전을 하냐, 집에서 솥뚜껑이나 잡아라 <laughs> 이런 얘기도 들었고요. 남자는 부엌 들어가면은 네, 안 된다고, 부엌 절대 들어오지 말라고.
음, 뭐 떨어진다고 하죠.
저
아,
지금은 좀 성 역할에 대한 강요가 좀 많이 사라졌을까요? 지금은 좀 어떤지 좀 의견 들어보고 싶거든요. 상원님.
이런 것들이 문제다라고 계속 꾸준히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분명 예전보다는 많이 나아졌을 거라고 봐요. 뭐 커가는 청소년들부터 해서 남자들은 꼭 이래야 된다라고 생각은 안 하는 것 같고, 그 다른 운동으로도 이제 발전을 하고 뭐 그런 게 다 연관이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그럼에도 사실 부족한 점이 많죠. 색깔만 해도 그러니까 남자들이 골라야 되는 색상 같은 게 있었잖아요.
그쵸.
<clears throat> 저는 사실 되게 파스텔 톤을 <laughs> 좋아하는데
여성스러우시네요.
그런 말 안 됩니다.
<laughs> 방금 <laughs> 말 조심해
그런 말.
아직도 네, 경도가 돼 있습니다.
주세요.
예.
걸려들었습니다.
<laughs>
<laughs> 그런 하여튼 좀 파스텔 톤 좋아하는데 그것도 어렸을 때는 그렇게 하지 못했을 것 같아요. 이제 크면서 색깔이야 뭐 어때, 그게 뭐 남자 여자 그걸 따질 수 있는 건가? 그러면서 이제 나름 취향을 갖게 된 거, 예, 그런 건데, 그리고 또 그 <laughs> 말이 길어져서 죄송한데,
음.
네, 괜찮습니다.
예, 학교 때 이제 그런 경험이 있었을 것 같아요. 이제 남자들끼리 화장실 가면 뭐 하냐.
아,
예, 여자들끼리는 뭐 당연히 좀 손잡고 이렇게 가는 좀 분위기고, 남자들끼리 뭔가 좀 친밀하게 <laughs> 지내는 것도 사실 아, 이상하게 바라보는 그런 것들, 그것도 다 결국 가치관이 정립되는 과정에서 영향을 분명히 미쳤을 거라고 봅니다.
아, 요새는 또 핫핑크가 남자의 색깔이라고들 많이 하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 핫핑크 색깔의 옷으로 입기에는 좀 부끄럽거든요. 음. 네, 그런 면에서 아직 제가 그렇게 덜 깨어있는 것 같기도 한데, 그 서리님이랑 현웅님도 한번 얘기 부탁드려도 될까요?
색깔 얘기가 나와서 꼭 말씀드리고 싶었었던 부분이 있는데, 남자는 화장을 하면 안 된다, 여자는 화장을 해야 된다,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성 역할에 대한 고정관념이 아닐까 싶어요. 사실 남자들도 뭐 잡티 이런 거 안 보이게 가리고 싶고 뭐 생기 있어 보이게 <laughs> 입술 바르고 싶을 때 있, 있을 수 있잖아요. 오늘 바르셨죠?
네네.
아닌가요? 네.
바르셨어요?
네네.
네, 이게 네.
발랐습니다.
나만 안 발랐네. 아, 어떡해. 나만 안 했네.
<laughs> 여봐요.
큰 효과는 없지만
방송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자신 있게 뭐 나 오늘 좀 약간 보정했어 이렇게 말하기도 좀 어려운 분위기가 아닌가. 하물며 그거 이상으로 정말 자신을 예쁘게 꾸미고 싶은 남성분들도 분명히 있을 텐데 이거에 대한 사회적 분위기 때문에 손가락질 받고 이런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여성분들은 이제 어느 정도 화장에서 벗어나고 옷차림도 편안하게 하는 것을 이제 많이들 하게 됐는데 남성분들은 어떻게 보면 이게 더 불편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거든요.
그렇죠. 그런 화장 같은 부분들이 조금씩 개선이 되고 있긴 하는데 남자들끼리 더 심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남자가 화장을 하면 여자분들은 뭐라고 안 하시는데 유독 같은 남자들끼리 어우 왜 저러냐 <laughs> 그런 식으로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현웅님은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도 요즘에는 이해를 하는 추세다. 그리고 그게 기본이 돼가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제가 여기서 죄송하지만 조금 <laughs> 나이가 가장 젊잖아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어 뭔가 제 친구들이나 뭐 주변 사람들하고 얘기를 해봐도 이제는 받아들여지고 있거든요.
어, 부럽다. 예.
정말 세대가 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남자 새끼가 무슨 그런 얼굴에 분칠을 하고 다니냐 뭐 이런 말씀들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데 저희들 사이에서는 아, 할 수도 있지, 그, 그게 뭐 뭔 흠이라고?
음, 아, 네.
라고 얘기하는 친구들도 많고, 실제로는 조금 많이 개선되고 있다. 근데 아, 아직도 부족하다. 시선이 아직도 부족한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저희가 어릴 때부터 자라나면서 교육을 받았고 저희가 접해왔던 성 역할 때문에 이제 화장이나 옷 색깔 같은 문제가 좀 나와져 있는데, 또 성 역할에 대해서 두 가지 이야기가 있어요. 사회적으로 만들어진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있고, 아니면은 아니다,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태어났기 때문에 그 영향을 미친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둘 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유지되고 있는 성 역할은 날 때부터 정해진 건지 아니면 사회적으로 저희가 만들어진 건지에 대해서 좀 의견을 물어보고 싶어요. 네, 현웅님부터. 가장 젊으시니까. 막내부터.
저는 그 문제에 대해서, 아, 문제라고 하긴 좀 그렇고, 그 약간 그 얘기에 대해서 선천적인 게 없다고는 할 수 없어요. 그 선천적인 부분들은 분명히 있고, 예를 들면 우뇌 좌뇌 같은 뇌과학적인 부분이라던가 아니면 신체적인 특성, 이런 선, 그런 것들은 당연히 차이가 있는 건 맞고요. 그러나 그 비율이 사회적인 것과 선천적인 거로 인해서 차이가 생기는 게 어, 어떤 게 더 심하냐 하면 저는 사회적으로 강요받고 있는 것들이 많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설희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남성과 여성의 태생적인 그런 신체적 차이도 물론 있겠지만 사회적인 부분이 훨씬 더 영향을 많이 미쳤다고 생각을 해요. 이거는 약간 좀 다른 이야기지만 신체적으로 차이가 있더라도 그걸 충분히 맞춰줄 수 있거든요, 사회적으로. 예를 들면 정수기 물통을 갈 때 보통은 남성분들이 정수기 물통을 무조건 갈아야 된다, 뭐 이런 시선들이 있잖아요.
아, 네.
이러한 암묵적인 룰 같은 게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사실 그 정수기 물통을 여성들도 들 수 있게 조금만 더 가볍게 만든다면 남자 여자의 문제를 거론하지 않아도 되는 문제란 말이에요. 이런 것들을 사회에서 맞춰가서 남자 여자의 성역할이 고정되지 않게끔 해야 되는데 이미 남성 중심으로 만들어 놓은 사회 때문에 여성들과 남성들의 차이가 생겨버린 게 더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자분이 물통을 들잖아요. 그럼 주위에서 뭐라고 해요. 야, 어? 저기 서, 예, 예를 들면 서리 씨가 이거 물통 들고 있는데 네가 뭐 하냐고 거기 앉아서 그런 식으로 얘기도 나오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게 좀 사회적으로 영향을 받는 게 좀 있겠죠. 네, 상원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내재적이냐, 사회적이냐?
이 주제에 관련돼서 말하면서 했던 것들이 다 사회적으로 형성되는 것들에 대해서 말한 거거든요. 사회적인 영향이 더 크게 미친다라고 보는 거고, 뭐 이제 아까 뭐 학교 생활이나 아니면 남자들 간의 무리, 아니면 여자들 간의 무리에서 일어나는 것들을 말한 거기 때문에 뭐 당연히 이제 사회적인 그 영향이 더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제 물통 같은 거, 그러니까 어 그런 거를 구별 없이 해야 된다도 물론 맞긴 한데, 내재적으로 타고난 것들은 분명 그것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남자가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는 것들은 남자가 하되, 여자가 좀 수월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은 또 여자가 흔쾌히 하면서, 왜냐면 옛날엔 좀 그랬던 것 같거든요.
네.
그, 음, 그런 구분 없이 좀 하면 편하게 가는 거 아닐까.
공감을 하는 게 제가 어릴 때 택배 상하차 알바를 했거든요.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막 사람들 도망치고 난리 났거든요. 엄청 무거운 거 막 나르면서 땀 뻘뻘 흘리는데 뒤에서 어떤 여자분이 바코드를 이렇게 찍고 계시더라고요. 너무 부러웠어요. <laughs>
사실 저는 그때 바코드를 찍은 경험이 있어가지고 어, 죄송합니다.
어, 너무 부러웠는데 진짜.
<laughs>
부당하다고 생각은 하진 않았어요. 남자가 힘이 더 세니까 당연히 해야지 라고 생각을 해서 선천적인 부분도 굉장히 크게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이렇게 차이가 있다고 해서 그 차이를 인정하고 그 인정하는 것까진 좋아요. 근데 그 차이를 고정해서 정해놓아 버리면 여성들은 남성들만 해야 할 수 있는 영역이라고 하는 부분에 침투하기가 어렵고, 남성분들은 여성분들만 할 수 있는 영역이라고 정해져 있는 것에 침투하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인정은 하되 그 영역으로 들어가고 싶어하는 다른 성별에 대해서 차별을 해서는 안 되는 분위기가 만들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 서로의 이제 신체적 차이나 그런 차이를 인정은 하되 그것 때문에 역할을 고정을 해버리면 불합리한 성 역할로 이어진다는 거죠.
네, 그게 더 고착화되어서 사회가 성별이 나눠지고 젠더적인 부분이 더 부각되는 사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성 역할이 합리적이냐 불합리적이냐를 따지는 기준이 사실 되게 모호한 것 같아요. 아까 서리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역할을 정해버리는 게 불합리하다라고 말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어떤 성 역할이 합리적이고 어떤 건 불합리하냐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상훈님?
처음에도 말씀드렸는데 그런 거에서 특별하게 불편함이나 뭐 특이점을 가져본 적이 없어가지고 상대 입장이나 아니면 내가 진짜 그런 게 없었나라고 생각해보니까 뭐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어떤 특별한 사례를 꼬집어서 말은 못하겠지만 분명 이렇게 한 번씩 스쳐 들어오는 그런 생각들은 분명 있었거든요.
그건 불합리하다 이런 식으로요.
그쵸. 예.
현호님,
저도 뭔가 합리적인 성 역할이라고 얘기하면 그게 뭔데? 라는 생각이 먼저 들고요. <laughs> 합리적일 수 없잖아요. 성 역할이라는 것 자체가. 물론 물통도 마찬가지고 능력에 관한 얘기인데 사회에서 사람, 사람들이 당연히 얘는 남자니까 된다? 당연히 얘는 여자니까 못한다? 아니면 나, 여자니까 한다? 남자니까 못한다? 이런 것들을 구분해 놓는 것 자체가 성 역할이고 전부 다 불합리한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합리적인 거는 없다. 네.
저는 살짝 좀 생각이 달랐거든요. 왜냐면 합리적인 성 역할도 충분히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예를 들어서 그 경찰 중에서 이제 강력계 형사분들 계시잖아요. 네. 그쪽은 어쩔 수 없이 범인들이랑 몸싸움도 하셔야 되고 남자분들이 상대적으로 더 많으셔요. 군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건설 현장 같은 데서도 거의 다 남자분이시거든요. 여자분들도 가끔 계시지만 그런 면에서는 아, 이 정도는 합리적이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거랑 좀 연장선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합리적인 성 역할이라고 해서 이제 뭐 기본적으로 타고나게 태어나는 것들을 부각시켜서 그 성별에게 역할을 부여하는 그런 뉘앙스로 받아들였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면 할수록 성관념이 더 고착화된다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얼마 전에 어, 이제 경찰서를 갔다 올 일이 있었어요.
아, 네. <laughs> 어, 큰일 하셨네요.
<laughs> 네, 그래서 그 온라인상에서 채팅창에 뭐 음란적인 외설적인 언어를 써가지고 고소하기 위해서 경찰서에 갔다 왔는데, 조서를 이렇게 작성해 주신 분이 남자 경찰분이셨는데 저한테 이제 말씀하시기로는 제가 여자가 아니라서 괜찮으신가요?
네. 어, 저, 네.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네.
그러니까 여자 경찰분이 더 공감을 잘해주고 조금 더 이해를 잘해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결정 짓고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충분히 저한테 공감을 많이 해주시고 피해자 입장에서 대변을 많이 해주셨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렇게 남자 경찰, 여자 경찰 이렇게 역할을 구분해 버리면 여자 경찰은 현장에 나갈 수 없고 앉아서 이제 피해자분들의 공감만 받아줄, 받아주고 있는 역할로 고착화될 수도 있고, 뭐 남자 경찰분들은 배려나 공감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줄어들기 때문에 공감을 하기 힘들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기회를 동등하게 주되 뭐 조금 더 잘하는 사람이 있을 수는 있겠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회는 공평하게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남자라고 해서 더 기회를 많이 받아서도 안 되고 여자라고 해서 더 기회를 많이 받아서도 안 되고 제 그런 생각이거든요. 저는 특수성이라고 하잖아요. 여성 버스 기사분 볼 때 되게 멋있거든요. 제가 초보 운전이라 그런 것도 있는데 옛날엔 그런 편견도 있었잖아요. 남자가 공간 지각 능력이 더 좋으니까 남자는 운전을 더 잘하고 여자는 예, 속칭 김여사라고 하죠. 여자분들은 운전 잘 못하고 그런데 통념이 있는데 여자 버스 기사분들은 운전 되게 잘하시거든요. 여자 트럭 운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까 합리적인 성역할이나 뭐 그런 방금 말씀해주신 부분들은 그러니까 시장 논리처럼 자연스럽게 좀 이루어질 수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뭐 예를 들어 일을 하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는 상태라면은, 그리고 지금은 또 이제 내부에서 어떤 이런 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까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많이 사라졌기 때문에 얼마든지 자기의 역할 수행 능력이 충분하다 그러면 기회는 있는 거고, 거기서 실제로 잘하면은 그냥 그걸로 문제가 없는, 그리고 오히려 더 생각했던 것과 다른 어떤 결과를, 효율이나 뭐 그런 결과를 도출했을 때 더 좋은 이제 다른 분들을 더 고용한다거나 뭐 그런 긍정적인 효과도 같이 일어날 수 있을 거라 봐서, 예, 자연스럽게 좀 흘러갈 수 있는 부분 아닌가. 그냥 개인이 어떤 사회적으로 그런 것들이 막혀져 있진 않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예.
능력에 따라 자유롭게 이렇게 할 수 있는 시대가 됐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현웅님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관점은 비슷해요.
네.
능력이 중요하고 뭔가 특정 성이 특정 직업의 수가 많은 것은 이해를 하는 부분이 있는 거잖아요. 경찰관이라던가 군인이라던가. 그건 개인의 능력인 거기 때문에 그거를 어떻게 바라보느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여군이나 아니면 여경이나 그런 역할들을 봤을 때 못하고 있는 부분은 경찰이 못하고 있는 거지 여경이 못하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사실. 그냥 경찰 내부 조직 내에서 그런 것 뿐인 거고, 개인의 능력이 중시되는 현대 사회에서 능력이 없으면 그 사람이 뽑혔겠냐고요. 약간 그런 것처럼. 그래서 아까 합리적인 성 역할이라고 말씀하신 게 아무래도 요 수가 많은 그런 쪽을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그 부분은 저도 동의를 하고, 근데 결국에는 주변에서 이걸 바라보는 시선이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불합리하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저는. 같은 얘기인데, 여자니까 남자니까 라는 것들 빼고 그런 사회가 된다고 하면은 당연히 다 합리적인 거겠죠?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사실 이 시선이란 것도 되게 중요한 요소잖아요. 저희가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고, 그래서 제가 아직까지 핫핑크 티셔츠를 못 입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어떤 성 역할이 합리적이냐 불합리하냐라는 거를 이야기하는 게 좀 사회적인 합의가 필요한 부분이고, 저희가 이 자리에서 다 이야기하기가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좀 성 역할에 대해서 자유롭게 이야기를 편하게 하는 것 자체가 좀 되게 좋았던 것 같거든요. 다들 편하게 이야기하셨죠?
네,
네.
네.
그럼요.
네, 저만 편했던 거 아니죠? <laughs> 네, 자, 그러면 일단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려고 하는데, 마무리하기 전에 오늘 첫 촬영 했잖아요. 간단하게 소감 한 번씩 들어보고 싶은데, 현웅님부터 이렇게 돌아가면서 소감 얘기해봐야 될까요?
아, 네. 예, 오늘 제가, <laughs> 제가 오늘 여기 그 촬영을 처음 했습니다. 뭐 언변이 좋거나 뭐 이야기를 잘하거나 뭐 그런 편이 아니라서 조금 많이 긴장해서 말이 좀 약간 더듬거리기도 하고 좀 매끄럽지 못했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좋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사실 한국 사회가 좀 발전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되게 옛날까지만 해도 주변 사람들이랑 이런 얘기 하면은 아유 뭐 그런 얘기를 하냐? 라거나 <laughs> 뭔가 그런 반응이 대다수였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이런 얘기를 편하게 할 수 있는 자리에 좋은 분들과 이제 얘기를 할 수 있게 되어서 좀 영광이었고 너무 좋았습니다.
연기를 잘하시네.
어, 감사합니다. 네, 서리님은 오늘 어떠셨어요?
어, 아직도 사실 하고 싶은 얘기가 산더미처럼 남아있는데 어, 이 대화를 시작으로 이런 젠더 관점적인 부분이 대화로 풀어졌으면 좋겠어요. 다투고 싸우고 뭐 너무 극단적인 부분에서 내가 맞네, 내, 너는 틀렸고 내가 맞네 이렇게 싸우는 게 아니라 대화를 통해서 서로 이해할 수 있는 계기가 됐던 것 같아서 좋고요. 이제 저희를 통해서 <laughs> 많은 분들이 대화를 나눌 수 있으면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음, 상원님은 혹시 오늘 어떠셨나요? 혼자 하얀색 옷 입고 오셨는데 생각이 다르신 거죠?
네, 그래서 굉장히, 굉장히 소외감 좀 느꼈고요. 어, 저도 방송이 어쨌든 처음이고 되게 이쪽으로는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시선 처리부터 뭐 제가 무슨 말을 했는지도 아마 기억을 못하고 아, 방송도 못 볼 것 같아요, 사실. <laughs> 좀 불안하긴 하지만 어쨌든 굉장히 좋은 경험이었고 이 내용 자체도 처음부터 이제 말했던 게 이런 걸 생각을 해본 적이 딱히 없는데 예, 이번 기회를 통해서 생각을 하면서 앞으로 뭐 제가 됐든 뭐 제가 영향을 줘야 될 그 주변 사람들한테가 됐든 바뀌는 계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비슷하게 느꼈던 것 같아요. 사실 남자들끼리나 여자와 함께나 이런 젠더 이야기를 하면 결국 욕으로 끝나거든요. 이렇게 좀 네, 욕으로 끝나지 않아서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았고요. 네, 다음 시간에도 이렇게 즐거운 대화 함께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민감한 성 이야기를 허심탄회하게 나누는 청년들의 솔직 토크, 성격 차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